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빠른 속도로 고령화되는 농촌 마을은 인구 감소 등 여러 문제에 직면해 있는 게 현실인데요. 이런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성과를 인정받아서 당진의 작은 마을이 얼마 전 행복 농촌 만들기 콘테스트에서 장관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당진시 이철 마을공동체 팀장 그리고 당진시 정미면 산성리의 문한석 이장 두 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이장님 먼저요. 산성리가 어떤 마을인지부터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우리 산성리 마을은 어, 당진시 서남부 지역에 위치한 아주 작고 소박한 마을입니다.
네.
어, 저희 마을은 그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고요. 어, 그 어느 마을 못지않게 똑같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어, 저희 마을은 해충유랑단이라는 단체가 형성이 되면서 형성이 되면서 마을의 변화를 이루어 왔습니다.
네.
어, 이천십칠 년도에 마을 주민들로 구성된 해충유랑단은 그 평균 연령 팔십사 세로 어, 현재 어, 지역 설화를 통해 어, 마을을 홍보하고 또한 당진시를 홍보하고 이렇게 해서 저, 어, 어, 전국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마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예,
네. 그래요. 지금 이렇게 산성리가 행복한 마을로 충남에서 인정을 받아서 말하자면 전국 무대죠. 제구 회 행복 농촌 만들기 콘테스트에 출전을 하게 됐는데 팀장님 먼저 이게 어떤 행사인지부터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아, 네. 행복농촌 마을 만들기 콘테스트는 주민과 지자체가 콘테스트 참여를 통해 지역 발전, 주민 삶 개선, 농촌 공동체 활성화를 도모하는 행사입니다.
네. 네.
행사는 농림축산식품부 주최로 매년 전국 단위 행사로 기획되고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 명칭으로 시작하여 그동안 마을 스스로 경쟁력을 갖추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왔습니다.
음. 네.
어, 마을 만들기 우수 사례에 대한 가장 전국적인 규모의 행사이기 때문에 각 지자체의 관심이 매우 많은데요.
음.
어, 작년에는 천구백구십사 개 마을이 참여했으며 올해는 약 이천사백사십여 개 마을이 참여할 정도로 경쟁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습니다.
네. 어. 그래요. 근데 지금 우리 이장님께서 이 산성리에서 회춘 유랑단을 좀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는데 평균 연령이 아까 팔십사 세라고요?
예. 예, 팔십사 세입니다. 예.
이야. 근데 이 회춘 유랑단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더 이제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우리 해충유랑단은 그 노령 인구, 인구가 어, 우리 이제 마을에 급속도로 확산이 되면서 마을이 황폐화되어 있는 시점에서 어, 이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십칠 년도에 어, 해충유랑단을 창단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그 우리 마을의 유일한 자원이라고는 노령인구밖에 없습니다.
음.
특색 있는 자원이 없고, 어, 이래서 우리 마을, 우리 농촌도, 우리 마을도 좀 활기가 어, 북돋는 이런 마을로 어, 활성화해보자 이런 시점에서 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에, 우리 마을이 이제 늘 어, 소통 없이 지내던 어, 마을 주민이 어, 문화예술인과의 소통으로 통해서 어, 할머니들이 던진 한마디에 한마디에 에, 마을 주민들이 연극에 관심을 갖고 어, 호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아, 특히 이제 지역 특성화 문화예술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을 통하여 회춘유랑단이 탄생을 하였고, 어, 우리 회춘유랑단은 어, 지금 현재 한 구십여 차례의 공연을 통해서 어, 지역 설화, 어, 교육 공연 이런 걸 통해서 어, 많은 활동을 하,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 네. 음. 네.
아, 또한 지자체의 협력 사업으로 어, 주문형 공연, 주문형 공연, 어, 그런 걸 제작하여 어, 그 기타 프로그램 공연을 상당한 활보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근데 사실 이장님, 이렇게 회춘 유랑단을 통해서 마을 분위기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아, 그렇죠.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무의미하게 경로당 생활에서 전전을 하다가 그런 연극 활동을 통해서 할머니들이 활기가 북돋았고, 어, 또한 어, 우리 전형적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어, 함께 할 수 있고 공동체 형성을 할 수 있다는 이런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음. 네. 음. 네. 어.
어, 이뿐만 아니라 이웃 마을까지도 그 여파가 미쳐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이런 활동으로 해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아주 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예.
아, 마을의 활기가 다 이렇게 불어넣어줬겠네요.
예.
그런데 이 팀장님, 지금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지금 다양한 마을 만들기 사업들이 또 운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지금 회춘 유랑단만의 차별점이 있을 것 같아요. 팀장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아, 네. 어, 우선 저희 마을 공동체 팀에서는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 역량 강화, 공동체 활성화, 소통과 홍보, 조사와 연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활동의 기본은 지역의 다양한 유무형, 유무형의 자원을 발견 및 이를 활용하여 주민의 삶을 활력하고 행복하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음. 네.
어, 이것의 사업은 관건은 주민들이 얼마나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역량을 강화해 나가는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팀의 사업도 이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음. 네.
이런 점에 있어서 산성리 회춘유랑단의 마을 공동체 활동은 저희 관에서 지원함이 없이 처음 마을 자발적으로 조그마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시작하여서 이것이 전국 공동체 활성화의 표본이 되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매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이 부분은 이번 행복농촌 만들기 평가가 이루어지는 중앙무대에서도 평가자들이 높게 평가한 부분이었었는데요. 한마디로 전문가적인 도움 없이 마을 활동가들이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하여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다는 게 산성리 회춘유랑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런 차별점을 지금 잘 살려서 이번 콘테스트를 준비를 하셨을 텐데 팀장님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조금 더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번 행사가 전국적인 행사이니만큼 농림축산식품부에 올해 사월부터 지침을 발표하고 사업 대상지 접수를 시작했는데요.
네. 네.
어, 이에 따라 저희 시에서는 산성리를 비롯한 몇 개의 마을이 각 분야에 응모를 하였으며 신청 마을들을 대상으로 일 차적으로 충청남도에서 서면평가를 실시하여서 당진시에서는 그 산성리를 일 차 우수마을로 평가했습니다.
음. 네.
이어 충청남도 주관으로 각 시군 평가가 이루어졌는데 전미, 전미면 산성리가 평가 결과 마을 만들기 문화복지 분야 최우수 마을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음.
어, 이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칠월 현장 평가를 실시하여 각 분야 전국 우수마을 스물다섯 개를 선정하였는데 이에 산성리 마을이 선정되어 이번 결선대회에 출전하게 되었고요.
네. 네. 네.
어, 최종 평가는 문자투표와 본선, 어, 경연대회로 진행이 됐습니다.
음.
저희 산성리 마을은 참가한 다른 마을과 달리 마을들과는 다르게 전문가적인 도움이 없이 마을 주민들이 자체 연습으로만 공연에 참가했는데도 그 평가자들이 어르신들의 열정과 지역의 자발적인 참여로 공동체를 활성화한다는 사업의 취지에 가장 맞았다고 평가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결과로 어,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네. 그래요. 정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가들의 도움 없이 우리 마을 주민들 자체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해낸 건데, 그래서 이번에 지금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수상하는 좋은 결과로 이어졌어요, 이장님.
예, 예.
지금 마을 이장으로서 또 당진시의 사업 담당자로서 굉장히 기쁘셨을 것 같은데 이장님 먼저 어떠셨어요?
아, 좋았습니다.
네.
일단은 기뻤습니다.
음.
어, 우리 행복마을 콘테스트에서 우리가 어, 세 번을 도전 끝에 이번에 이제 장관상이라는 큰 영예상을 받았습니다.
네.
아, 받았고 저희 마을에서는 어, 작년에도 이제 문화복지 분야에서 출연을 했지만은 어, 우수상으로 그쳤습니다.
음.
그런데 올해는 전국대회에서 이제 장관님상을 받았고요.
음. 네.
어, 문화복지 분야에서 우리 산성리 회춘유랑단이 가지고 있는 역량과 장점을 어, 마을 주민들이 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표현을 하고 어, 주민들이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네. 음.
아, 물론 타 지역에서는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어, 화려하게 했지만은 우리 저희 산성리 마을은 그 마을을 특색을 살려 어, 자연 그대로 있는 그대로 마을 주민들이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 이런 모습들이 현장에서는 또 더더욱 높은 평가를 받지 않았나 아, 싶습니다.
네. 네.
아, 하여튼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우리 마을 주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음. 네.
하여튼 또한 격려해 주신 관계자분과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예.
네. 아우, 정말 멋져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팀장님, 네,
<laughs>
아, 어, 저도 물론 기분이 좋았고 매우 뿌듯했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어, 사업 담당자로서 저희가 진행한 일이 그 인정을 받는 것만큼 뿌듯한 일이 없는데요.
그렇죠.
어, 그, 그런 면에 있어서 이번 사업은 저와 저희 팀에도 매우 뜻깊은 일이었, 이번 일의 모든 결과는 산성리 주민들의 이장님을 어, 필두로 해서 화합과 노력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구체적으로 저희 마을 공, 공, 저희 마을 공동체 팀에서는 그 행정과 주민의 가교 역할을 수행하는 중간 조직인 마을 만들기 지원센터가 있는데요.
음. 네.
그 직원들이 이, 이, 이번 행사에 있어서 현장에서 많은 도, 어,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저희 팀에서는 앞으로도 이러한 사업이 있다면 저희 당진시가 오늘처럼 소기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해서 행정적 지원과 조언을 어, 계속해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럼 이장님, 우리 이 회춘 유랑단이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우리 마을의 풍부한 자원입니다.
아.
어, 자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그 노령 인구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우리 노령 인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떠한 특정적인 것을 한번 해보겠다, 해야겠다는 의지가 상당히 예, 강했습니다.
네.
아마 어, 제, 제가 생각하는 우리 회춘유랑단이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던 어, 비결은 주민의 화합이 아닐까 예, 생각이 됩니다.
음.
어, 주민들이 마음이 어, 일심동체가 돼서 어, 화합을 해서 이렇게 이뤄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예, 저희 마을은 매월 일 회 어, 마을 임원회를 통해서 모든 현안을 결정하고 또한 일 년에 한 번씩 마을 주민총회를 통해서 모든 현안들을 협의해서 풀어나가고 어, 있습니다.
네. 음. 네.
이러한 서로 간의 상호 협력과 어, 소통이 이뤄낸 결과고요.
음. 네.
음, 또한 그 연극 공연은 어, 함께 에, 서로가 협력하는 시너지 효과 이런 걸 유발해서 어, 주민들이 한, 한 곳으로 어, 이끌어낼 수 있는 이런 음, 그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아, 또한 문화예술 공연을 이끌어낼 수 있는 문화예술 단체와의 또 협력 또한 그, 함께 할 수 있었고요.
네. 음. 네.
음, 어, 저희 마을의 주 활동지로는 문화예술 단체, 문화예술 창작소 내숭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우리 문영미 사무국장이 음.
네.
대표로 있으면서 마을 주민들한테 활력소를 불어넣고 함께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됐습니다.
네. 네.
어, 우리 또한 회춘유랑단의 총감독으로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또한 우리 당진 지역에서 어, 문화예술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있는, 예, 그런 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계기가 마을 주민들한테 큰 활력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예.
네. 그런데 이장님 사실은요, 지금 농촌 마을이다 보니까 사실 뭐 이렇게 좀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준비를 하더라도 말씀하신 것처럼 또 고령 인구가 대부분이잖아요. 분명히 어려움도 좀 있었을 텐데 이런 문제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고민들을 하시나요?
예, 고민이 많습니다. 아, 우리 당진시가 아, 어, 전형적인 농어촌 도시에서 급속도로 어, 농공업도시로 변모를 했습니다.
네.
아, 반면에 우리 서남부 지역은 아직도 전형적인 농촌, 도시로, 농촌 지역으로 이렇게 이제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어, 이러한 현실이 그 신활력, 그런 원동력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우리 회춘유랑단은 이런 소외된 지역, 농촌 지역의 고령화 노인들이 그 문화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어, 이런 음, 계기를 마련하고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어, 노인들의 고정관념을 이끌어내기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음.
힘든데 어, 여러 문화단체와 문화예술단체와 어, 마을 주민들이 협심을 해서 어, 노력한 결과 어, 이렇게 이제 오늘날까지 이루어졌습니다.
네.
예, 이런 농촌의 교육이라든가 어, 의료, 문화복지 분야의 에, 사회복지 시설이 부족한 현실에서 이렇게 이제 어, 회춘유랑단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활력을 불어넣었다는 것이 예, 어, 자부심을 느끼지만은 상당한 어려움은 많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이제 소멸돼가고 어, 유령화되는 농촌이 그 새로운 활력소를 통해서 어, 농촌 인구를 유입도 하고 어, 연극을 통해서 유입도 하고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이런 생활 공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지금 이런 가운데 당진시에서도 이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떤 사업들이 있습니까, 팀장님?
아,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공동체 생활과 마을 공동체 팀에서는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 주민의 역량 강화, 공동체 활성화, 조사와 연구, 연대 협력을 위한 민간 네트워크 강화에 역점을 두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네.
이 중에서 주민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는 여러 개 사업 중 농촌 현장 포럼이 있습니다.
네.
이 사업은 주민 주도 및 참여로 마을의 다양한 유무형 자원과 역량을 분석 진단하여 장기적인 마을 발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주민들의 활동을 지원하여 주는 사업입니다.
음. 네. 음.
마을 주민들은 저희 행정과 함께 마을 자원조사 워크숍, 선진지 견학, 컨설팅 참여를 통해 주민 간의 친밀감을 강화하는 한편 마을 발전을 위한 세부 계획을 이 사업을 통해 수립하고 있, 습니다.
네.
이 외에도 저희 팀에서는 당진시 마을대학, 마을 해설사 양성교육, 마을 활동가 맞춤형 역량 강화교육, 주민주도 마을 만들기 소액 지원 사업, 당진 마을 만들기 사업 등을 통해 주민의 역량 강화 및 마을 만들기 사업에 대한 이해 증진 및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음. 네.
아울러 장기적으로는 농촌 마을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지난해 선정된 당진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과 내년 공모 사업으로 추진 중인 농촌 협력 공모 사업을 통해요 농촌 지역의 문화, 교육, 복지 분야 기반시설 확충 및 지역의 활동가를 양성해서 농촌 지역의 과수화를 방지하고 계속해서 지역과 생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네. 음. 네, 정말 많은데 지금도 많지만 사실은 과거에 이 행정 중심의 일방적인 사업 추진이 아니라 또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현장의 목소리를 잘 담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우리 지역 주민들이 실질적으로 원하는 뭐 이런 사업 추진을 위해서 당진시가 어떤 또 노력을 더해가는지 더 궁금하거든요.
네, 예. 아, 네.
저희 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마을 공동체 활성화 업무는 주민들께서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러는 가운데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고 저희 행정에서는 이러한 의견을 수렴해서 지역의 여건을 반영한 사업을 수립하고 이를 주민과 함께 추진해 나갈 때 마을 공동체 업무가 활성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음, 네.
이를 위해 사업에 대한 주민의 이해 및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저희 시에서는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지역 언론 등을 통한 사업 홍보는 물론이고 마을 이장단 회의 및 주민자치회 등 다수의 주민이 모이는 곳에 찾아가서 사업을 계속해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당진시 마을대학, 마을 리더 스피치 트레이닝, 우리 동네 마을 캠프, 찾아가는 그림책 만들기, 마을 기자단 운영 및 소식지 발행 등 저희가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추진한 사업은 실제 현장에서 주민들과 논의하고 역량을 강화하고 마을 발전 과제를 도출하도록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러한 사업의 과정을 통해서 강화된 역량 및 마을 발전 과제는 실제 마을이 필요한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도록 활동과 활용 방안 마련 및 마을 발전 계획의 상위 공모사 응모 등을 통해서 실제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마을 공동체 업무를 추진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런 가운데 또 이장님께서도 조금 지역 주민들이나 행정에 좀 바라는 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음, 이번 콘테스트 대회를 경험하면서 어, 능력 있는 리더 한 사람에 의해, 한 사람에 의해 어, 추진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은 예, 모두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면서 어, 서로의 생각을 같이 하면서 합심해서 나간 이런 어, 성과가 나아질 어, 것을 몸소 느꼈습니다.
네. 음. 네. 네.
어, 개인적으로는 마을 발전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어, 현안들을 에, 해결하고 공모사업을 추진하는 등 어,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모두가 어, 주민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어, 어, 하는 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주민 여러분께 고맙고 어, 죄송스러운 마음도 어, 금할 수가 없지만은 어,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고마움을 어, 표시하고 어, 싶습니다.
네. 네.
어, 아울러 어, 행정에는 어, 이번 콘테스트 참여, 참여를 통해 보여주는 지원과 조언이 에, 조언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당진시 마을만들기 협의회장을 제가 맡고 있는데요.
네.
예, 당진시 마을 공동체가 지금까지 잘 하고 있지만은 어, 앞으로도 더욱 활성화되고 어, 마을 만들기 협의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싶습니다.
네, 그럼 이장님 직접 방송을 통해 지역 주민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아예 어, 행복농촌 만들기 콘테스트를 통해 마을이 어, 활력이 넘치고 농림식품부 장관상이라는 어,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앞으로 어, 주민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어, 마을 어, 현황에 관심을 가지고 어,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리고 어, 또한 회춘유랑단과 같은 다양한 주민 활동이 함께 이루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예. 어, 뭐 앞으로 많은 관심과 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팀장님.
아, 네.
이번 그 산성리 마을의 그 경연대회 농림축산식품부 장, 장관상 수상은 마을과 저희 행정이 서로 협업해서 나타난 성과의 대표적인 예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팀에서는 주민과 현장에 소통하여 주민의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이를 바탕으로 또 다른 성과물이 도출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사업을 추진해 나갈 예정으로 저희 팀에서 추진한 사업에 앞으로 관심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당진시 마을공동체 사업 그리고 우리 산성리의 좋은 소식까지 들어봤는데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행복한 농촌을 만들어갈 수 있는 원동력, 바로 지역 주민들이 함께 이끌고 있는 마을 공동체인데요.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도 우리 당진시 회춘유랑단의 활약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